한국 귀화면접심사 출제 예상 문제 풀이 단원별 예상 문제입니다. 5. 태극기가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국경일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국경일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정답, 태극기를 게양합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 태극기입니다. 대한민국의 국기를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대한민국의 국기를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 박영효입니다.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 안익태입니다. 태극기의 사괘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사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태극기의 사괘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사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 사괘는 건곤감리입니다. 그리고 건은 하늘, 곤은 땅, 감은 물, 리는 불을 의미합니다. 6월 6일 현충일과 국장기간에는 태극기를 어떻게 게양합니까? 6월 6일 현충일과 국장기간에는 태극기를 어떻게 게양합니까? 정답, 깃봉에서 깃면에 너비만큼 내려서 게양합니다.
태극기의 태극 문양은 무슨 뜻입니까? 그리고 누가 만들었습니까? 태극기의 태극 문양은 무슨 뜻입니까? 그리고 누가 만들었습니까? 정답. 존귀라는 뜻이며 박영효가 만들었습니다. 국기에 대한 맹세를 말해보세요. 국기에 대한 맹세를 말해보세요. 정답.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애국가의 1절부터 4절까지 다른 점과 같은 점을 말해보세요. 애국가의 1절부터 4절까지 다른 점과 같은 점을 말해보세요. 정답. 앞부분은 다르지만 후렴은 같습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라는 가사를 가진 민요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라는 가사를 가진 민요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정답. 아리랑입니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으로 1443년에 세종대왕이 만든 우리나라 옛날 글은 무엇입니까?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으로 1443년에 세종대왕이 만든 우리나라 옛날 글은 무엇입니까? 정답. 훈민정음입니다. 유네스코에서는 세계적으로 문맹 퇴치 사업에 가장 공이 큰 사람이나 단체에 상을 주는데 그 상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유네스코에서는 세계적으로 문맹 퇴치 사업에 가장 공이 큰 사람이나 단체에 상을 주는데 그 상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 세종대왕상입니다. 한국의 국화는 무엇입니까? 한국의 국화는 무엇입니까? 정답, 무궁화입니다. 무궁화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무궁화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 무궁화는 7월부터 10월까지 피는 꽃으로 꽃이 피고 지는 것이 끝이 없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경계에 있는 산으로 남북한을 합쳐서 제일 높은 산은 무엇입니까? 북한과 중국의 경계에 있는 산으로 남북한을 합쳐서 제일 높은 산은 무엇입니까? 정답, 백두산입니다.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은 무엇입니까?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은 무엇입니까? 정답, 한라산입니다. 강원도에 있으며 가을이 되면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 있는 산은 어디입니까? 강원도에 있으며 가을이 되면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 있는 산은 어디입니까? 정답, 설악산입니다. 대한민국 천년기념물 제336호이며 역사적, 지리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영토인 동해바다에 있는 섬은 어디입니까? 대한민국 천년기념물 제336호이며 역사적, 지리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영토인 동해바다에 있는 섬은 어디입니까? 정답, 독도입니다.
우리나라 동쪽, 서쪽, 남쪽에 있는 바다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 동쪽, 서쪽, 남쪽에 있는 바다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 동해, 서해, 남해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후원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JTBC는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